오디오북 꿀비소리 책방. 사랑하기에 늦은 시간은 없다. 최갑수 산문. 안녕하세요. 꿀비소리 책방의 꿀비소리입니다. 네, 오늘은 사랑하기에 늦은 시간은 없다. 최갑수 작가님의 산문집을 들고 왔습니다. 최갑수 작가님은요, 시를 쓰고 여행을 하며 사진을 찍습니다. 시집 단 한 번의 사랑과 산문집 어제보다 나은 사람, 음식은 맛있고 인생은 깊어갑니다. 우리는 사랑 아니면 여행이겠지, 밤의 공항에서 등을 썼습니다. 사랑하기에 늦은 시간은 없다. 프롤로그. 우리 만나서 포옹을 해요. 벌써 이번 생에 삼분의 이가 지나갔다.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지났을 수도 있고, 낮잠 한숨 자고 옅은 꿈 한 번 꾼 것 같은데, 그동안 살며 깨닫게 된 건 그래봐야 바뀌는 건 없다는 것이다. 인간은 결국엔 자기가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모든 사람에겐 말 못할 사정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다. 이걸 깨달았으니 영 헛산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이해하려 하지 않고 모르는 척 하려고 한다. 여기까지 온 것도 운이 좋았다. 많은 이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스물하나는 힘들었고, 서른넷은 어려웠고, 마흔일곱은 지옥 같았다. 살아오며 우리에게 오는 불행은 그냥 오는 것이지 내가 잘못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행운 역시 마찬가지였다. 내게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난 것뿐이었다. 내가 겪은 여름은 여름의 날씨로 왔고 소낙비는 떨어질 자리에 정확하게 떨어졌다. 인생은 대부분 나쁘고 가끔 좋은데 클래식 에프엠을 틀어놓고 사연을 듣는 시간은 분명 좋은 일에 포함된다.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지만 이처럼 다정한 일이 세상에 매일매일 생겨나고 있다는 사실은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
모든 것은 지나가기 마련이고 우리는 결국 끝이 닿는다. 지나간다는 것, 끝이 있다는 것. 이 사실이 큰 위안이 된다. 우리는 결국 거기서 다 만날 테니까. 클래식 에프엠을 들으며 걸어가는 오후다. 그늘에 멈추어 서서는 구름이 피어나는 먼 지평선을 보고 있다. 거기에 누군가 있다는 듯이 손을 흔든다. 우리 그곳에서 만나요. 만나서 포옹을 해요. 이 책에 실린 글들은 나의 말 못한 사정들이다. 일 장 카스텔라 맛이 나는 봄 저녁. 빛이 우리를 똑바로 비추는 것처럼 아직도 그날이 잊히지 않는다. 그날 우리는 정말 행복했다. 빛이 우리를 똑바로 비추는 것 같았다. 세상은 환해서 불행이라는 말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듯 보였다. 나의 최선과 당신의 최선이 겹쳤던 그 시간. 그런 날이 누구나에겐 하루쯤 존재하고 있다. 세상의 모든 뉴스가 먼 나라 일처럼 까마득하게 느껴지는 그런 날. 그 하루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불행한 날들을 견디게 만든다. 봄에는 봄에 집중하고 인생에서는 서로를 즐깁시다. 일요일인 줄 모르고 출근했습니다. 사무실 주변 벚나무들이 꽃잎을 환하게 피워 물고 있더군요. 그 아래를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인 줄 알았죠. 벚나무 아래 벤치에서 인스턴트 커피를 마시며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사는 것도 여행을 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끊임없이 뭔가가 닥치고 그걸 해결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닥치고 해결하고 해결해 놓고 보면 새로운 일이 또 닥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그러다 보면 일주일이 가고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가고 십 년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 같은 건 생각하지 맙시다. 의미에 관해 고민하려면 자주 멈춰서야 하니까요. 멈춰서면 후회를 하게 되니까요. 우리 뜻대로 되는 건 별로 없다는 거. 이제 그걸 알고 있잖아요. 무라카미 하루키 영감이 <laughs> 그도 어느새 영감이 되었군요. 댄스 댄스 댄스에서 이렇게 썼죠. 춤을 추는 거야. 왜 춤추느냐 하는 건 생각해선 안 돼. 의미 같은 것도 생각해선 안 돼. 의미 같은 건 애당초 없는 거요. 그런 걸 생각하기 시작하면 발이 멎어. 그렇죠. 단지 누군가가 거기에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행을 떠나는 훌륭한 이유가 되기도 하죠. 당신이라서, 단지 당신이라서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삶이라는 게 그렇게 특별하고 거창한 게 아니에요. 뒤돌아보면 우리가 지나온 길 위에 뭔가 그럴듯한 게 하나 서 있죠. 그게 바로 의미라는 겁니다. 의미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랍니다. 곧 봄이 갈 거예요. 봄이 어떤 의미일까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은 그냥 봄에 집중하면 어떨까요? 인생은 지나가고 있으니 이번 인생에서는 서로를 즐기자고요. 옛날 일들은 눈꺼풀 위에 올려두고 오월이 되었다. 섭씨 십육 도. 뭘 해도 기분 좋은 온도다. 나는 어느 소도시의 한옥마루에 누워있다. 봄 햇살이 눈꺼풀 위에 어룽댄다. 등은 적당히 서늘하다. 먼 느티나무에서 새소리가 날아온다. 더 좋은 인생이란 대체 무엇일까? 사랑이란 무엇일까? 지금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자주 있지만 한옥마루에 등을 대고 눈을 감은 채 이 감촉을 즐기고 있으면 이런 느낌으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하고 생각하게 된다. 대충 얼버무리며 사는 것도 괜찮아. 하루쯤 이래도 돼. 처마 끝에서 바람이 불어와 뜀틀처럼 이마를 짚고 지나간다. 마루에 누워있으니 봄 햇볕이 따스해 슬그머니 졸린다. 눈을 감으니 당신 주머니 속에 손을 넣고 걸었던 해변이 기억난다. 경북 영천 모고헌 가던 길, 작약꽃잎 낭자한 어느 집 파란 대문 앞에 서서 당신을 데리고 오지 않은 것을 후회하던 봄도 아지랑이처럼 떠오른다. 햇빛은 왜 문득 문득 옛날 일들을 끄집어내어 눈꺼풀 위에 갖다 두는 것일까? 나무 마루 위의 공기가 팥처럼 달다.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의지가 가장 부질없는 것이지. 붙잡지 못한 인연에 미련을 두는 것이 가장 소용없는 일이지. 일상의 공부는 잠시 미뤄두고 낮잠이나 즐기고 싶은 오후. 이마에 팔뚝을 올리니 팔꿈치가 간지럽다. 군산 이 성당에서 사라다빵을 사서 나눠 먹던 그날 저녁, 당신 옷자락을 스칠 때마다 간지러웠던 그 팔꿈치다. 그때가 언제였던가? 삼 년 전이었던가? 오 년 전이었던가? 그런데 그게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팔꿈치는 잠자리가 앉은 듯 희미하게 간지럽고 생각은 헬리콥터 소리를 따라 먼 먼 산등성이를 넘어 옛날로 간다.
우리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 것일까? 마루는 줄이 풀어진 배처럼 봄속에 두둥실 떠있다. 해가 지면 놀러가는 게 올바른 인생이지요. 퇴근할 때면 하늘을 자주 올려다본다. 오늘 하늘은 어떤 풍경을 보여주시려나. 요즘 하늘 올려다보는 재미가 좋다. 참 예쁘다. 오후에는 한없이 푸르다가 해질 무렵이면 주황색과 보랏빛이 어우러진다. 하늘 저편에서 뭉게뭉게 올라오는 색색의 구름을 보면 기분의 뒤꿈치가 삼 센티미터쯤 올라간다. 어젯밤부터 내리던 비가 오전에 그쳤다. 작업실 가는 길에 푸른 하늘이 펼쳐졌다. 솜뭉치 같은 구름이 낮고 높게 떠 있었다. 벚나무 잎의 초록은 깊어질 대로 깊어져 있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왔군. 햇빛은 누군가 양동이로 쏟아부은 듯 했다. 공기에서는 달큰한 풀냄새가 났다. 계절이 또 어김없이 바뀌었다. 때가 되면 약속처럼 와서 자기 자리로 가 딱 앉는 것들. 봄과 여름, 신록, 장마, 노랗게 물드는 은행잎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신비롭고 경이롭고 때로는 눈물겹다. 그래서 만질 수 있는 것들은 일부러라도 만져보려고 한다. 작업실 들어가기 전 입구에 서 있는 벚나무의 가지를 쓰다듬었는데 뜬금없이 올 봄에는 두릅을 먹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꼭 챙겨 먹어야겠다고 메모까지 해뒀는데 말이다. 그러고 보니 지난 석 달 동안 단 하루도 쉬지 못했다.
이런. 도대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렇게 무작정 달리기만 하는 것일까? 벚나무를 어루만지며 이번 여름에는 제철을 더 잘 챙겨보자고 다짐했다. 가지와 복숭아, 바다, 선풍기 아래에서의 낮잠 같은 것들. 있어도 와도 내가 누리지 못하면 다 헛것이다. 애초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집에 가면 반팔 셔츠와 반바지부터 꺼내놔야겠다. 휴일이지만 작업실에 나와서 일을 하는 인생. 하루하루 삶이 사라져가고 있지만 지금은 살고 있고 또 살아야 하니 어쩔 수 없다며 변명해보지만 한심한 인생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또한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음과 어쩔 수 없음 사이에서 갈팡질팡 일을 하다 보니 어느새 퇴근 시간이다. 정류장 가는 길, 노을이 어김없이 예쁘다. 한없이 평화로운 이 노을 앞에서 여름에는 조금 게을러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한다. 여름엔 조금 게을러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겠지. 올 여름엔 간장에 가지를 볶고 복숭아를 깨물어야지. 야망 같은 건 잠시 미뤄두고 두부를 놓고 차가운 맥주를 마셔야지. 해가 지면 놀러가는 게 올바른 인생이라는 생각은 나이가 들수록 굳건해진다. 당신은 내가 겪은 일의 전부였지. 오늘 써야 할 분량의 글을 다 썼다. 집 앞 편의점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카스를 마시며 황동규를 읽는다. 아파트 옥상 너머로 저녁이 오고 있다. 저녁은 어디가 앞일까?
황동규 시인은 하늘에도 앞뒤가 있군요 라고 했거든. 노 시인은 세월을 서핑하고 있다. 파도를 잘 탄다. 무얼 가지고 있으면, 아니 무얼 버리면 이처럼 경쾌해질 수 있을까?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살아왔다고 느낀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지나고 보니 그 순간은 그 순간이 아니었더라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려나? 자전거 한 대가 저녁을 가르며 재빨리 지나간다. 자전거를 탄 소년은 팔목이 하얬다. 연두색 실핏줄이 강물처럼 흐르고 있었던 것 같다. 파리바게뜨 앞에는 킥보드를 탄 소년들이 아이스크림을 들고 서 있었다. 투명한 비커에 담긴 것 같은 시간들. 어디선가 실로폰 소리가 들린다. 열일곱, 스물, 서른셋. 이렇게 두드리는 것 같다. 그날들은 지금 어디쯤에 있을까? 밀물지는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주세요. 새벽 두 시, 택시기사에게 이렇게 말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어쨌든 어쨌든 하며 구름이 흘러간다. 손목에 연두색 실핏줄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그 시절을 싣고 두둥실 막무가내로 흘러간다. 발바닥에 유리 조각을 꽂고 걷던 것처럼 살았던 적이 있었지. 한때 당신을 내가 겪은 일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지. 긴자 분메이도의 카스텔라를 포크로 반듯하게 잘라 당신 앞에 밀어주던 도쿄의 그 저녁. 부드럽고 유순했던 그 저녁. 그 저녁이 떠오르는 오늘 저녁. 편의점에서 빵빠레 하나를 사온다. 맥주 한 모금을 마시고 빵빠레 한 입을 베어문다. 이토록 통속적인 달콤함이라니. 빵빠레 한 입을 베어물고 다시 황동규 한 편을 읽는다.
이토록 가벼운 봄 저녁이라니. 기억 속의 봄 저녁은 왜 모조리 카스텔라 맛이 나는 것일까? 어디선가 바람이 슬그머니 불어온다. 맥주와 아이스크림과 시집의 안락. 오월이 다 갔으니 곧 수국이 피겠구나. 그때면 나는 종일 수국만 보고 살아도 좋다고 뻥을 치고 다니겠지. 수국 사진을 찍어 아무에게나 카톡을 보내겠지. 어이, 수국이 빵빠리처럼 핀 거야. 하면서 말이다. 오디오북 꿀비소리 책방.